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좋아요도 안 누르는데 내가 이거 뭐 보여줘야 돼? 이거 얼마짜리 자료들을 계속 그냥 내 돈 주고 사갖고 와가지고 보여주고 있는데 좋아요를 안 누르네? 형님들 그건 기본이야. 유튜버에 대한 예의라고. 에? 유튜버에 대한 예의라고. 내가 몇 번 얘기해. 공짜인데 그것도 안 눌러? 좋아요가 따봉입니다. 자, 형님들은 제가 지금 어마어마한 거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저는 세이가 이태원과 강남에서 한 일을 알고 있어요. 이 새끼 이거 씨발 캄보디아 가서도 주작하고 앉아있고 새끼. 자, 캄보디아 주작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미 우리 깜빵에 계신 분이 모든 걸 자포자기하고 저에게 보낸 겁니다. 내용을 잘 보세요. 자꾸 캄보디아까지 제가 지금 엮여가지고 지금 캄보디아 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, 스발 캄보디아 갔다 와? 어? 세이가 캄보디아 간 거는요 형님들 놀러 갔겠죠. 그 새끼가 무슨 취재를 해요. 기사만 읽는데. 갈게요. 자, 여기 형님들 근데 이게 대기업 회장까지 좀 엮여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엄청 다 가린 거예요. 여기 대기업 회장도 엮여 있어요. <laughs> 씨, 진짜. 아, 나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기업도 다 가릴 겁니다. 다 가릴 거야. 다 가릴 거야. 어쨌든 다 가릴 거야. 나 오로지 세이만 보여줄 거야. 세이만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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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이거 까는 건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있는 그대로만 보여주는 거니까. 자, 이 위에 뭐가 있을까? 보고 싶어? 자, 세이야. 어, 기대해. 세이야!